안녕하세요. 연구안전 서포터즈 정진주입니다. 저희는 올해 연구실 안전 주간 행사를 기념하여 연구실 안전 유공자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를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여대 보건행정학과 송혜숙 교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연구실 안전 분야 관련해서 연구 실적이 다수였는데 혹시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연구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큰 틀에서 연구실 안전법, 그 연구실 안전보험, 그리고 유해성, 연구활동에 유해성을 가진 이런 보건영향평가에 관련된 정책이 제 기본 연구입니다. 그래서 어, 크게는 오 년 전에 개편했던 연구실 안전보험, 그때 우리 학생들, 연구활동 종사자들의 보상 범위를 두 배 이상 인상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 또 연구실 안전보험의 보상 범위를 확대를, 어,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연구 활동을 하면서 이런 유해 물질이라든지 노출되면 안 되는 이런 환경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인체 유해성 평가, 이런 보건적인 측면에, 측면에서 이런 표준 교재를 개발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어, 연구실 안전 활동에 관련된 컨텐츠 개발, 이런 것들, 그리고 학회에서 이런 관련 논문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학생들을 위해서 되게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라든지 이런 자료들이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혹시 연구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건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연구실 안전보험을 이렇게 개편, 개정 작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 이런 사고 유형을 분석을, 아, 이렇게 십여 년 동안의 사고 유형을 분석해 본 결과, 아, 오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다 이제 아주 가까운 데서 있는 사소한 실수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씀드리, 말씀드릴 수 있는 아차 사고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부분에서 본인들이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부분을 조금만 더 조심해 준다면, 기본 규정 잘 지키고 그러면, 어, 이런 사고가 아주 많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을 좀 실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미래 연구재원인 현 대학생들과 대학원생들에게 연구실 안전으로 약간 바라는 점에 대해서 마지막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우리 학생들이 그 노출 환경은 굉장히 다양하고 넓, 범위가 넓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자 우리 연구활동 종사를 하면서, 어, 주변부터 살펴보고 너무 큰 틀에서 접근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속한 접해 있는 그 작은 부분부터 어떤 것들을 어, 노출되면 좀 안 되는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같이 위험에 노출되면 안 되는 환경들, 요소들 이런 것들을 고민해서 각자 좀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마음가짐, 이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의 연구활동 이런 환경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같이 공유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향성은 또 같이 논의하고 이러면서 좀 더 나은 연구활동 환경 이런 것들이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